마지막 인사.
개교 119회 39회 백양가족 한마음 체육대회 개최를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 반가운 마음으로 동문 및 가족 여러분의 환영합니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나성인 국회의원님과 새로이 부산교육의 수장으로 취임하신 김석준 교육감님, 그리고 이대섭 시의회 교육위원장님, 동창회의 대표로서 다시 한번 심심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4월의 세월호 참사로 인해
수집하여 매년 기념식과 함께 그 애국 애족 정신을 경향각지에 알리기 위하여 서울에서 부산 경부 이어달리기 행사를 올해로서 12년째를 하고 있는 진정한 민족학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창회가 본격적으로 활성화되고 명문학교의 반열에 올라선 것은 여러 선배님들의 동창회 사랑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관심과 참여뿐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김지태 회장님, 김찬두 회장님, 노무현 전 대통령과 같은 훌륭한 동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동창회가 명문학교의 반열에 올라섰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계속 명문학교의 계보를 이어가려면
선각자가 민족자본으로 학교를 설립한 이후 우리 부산교육을 이끌어왔습니다. 지금까지 계물 성무의 교육이념 아래 총 33,000여 명의 우수한 졸업생을 배출하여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인재양성의 산실로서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개성고등학교의 역사와 전통은 바로 우리 부산교육의 자존심이자 부산교육이 나아가야 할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부산에 개성고 같은 명문고가 있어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개성고등학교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고등학교 교육의 모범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이처럼 든든한 동문 선후배가
백양 역사관 건립비 10억도 김석준 교육감께서 특별 교부해 주셨고 나성인 국회의원님과 이대섭 시의원님께서 많은 지원과 도움을 주셨습니다. 백양 선후배 동문 여러분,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교에서는 3학년 수능 준비 및 대학 수시입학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2학년의 해외 체험학습과 1학년 서울 소재 명문대학 탐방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투입한 통한 학력 신장으로 민족학교요 명문고로서의 전통을 이어가도록 최선의 지도를 다하겠습니다. 백양 동문들을 하나로 단합할 수 있는 체육대회인 만큼 선후배 동문님들께서 평소 갈고 갈고 닦은 체력을 바탕으로 기수별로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선서! 우리 선수 일동은 개교 119주년 기념 제39회 귀향가족 한마음 체육대회에 참가하면서 각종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하며 선후배 간 화합과 우정을 다지는 것은 물론 귀향가족 모두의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릴 수 있는 멋진 체육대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4년 9월 28일 제39회 귀향가족 한마음 체육대회 참가선수 대표, 동문가족 대표, 80회 동회장 오창석.
자, 하나, 둘, 셋! 60회 피구 선수들 나와 계시는가요? 게임 빨리 진행해주세요. 피구 65회, 66회 결승전 선수들 링으로 내려와 주세요. 66회, 65회 피구 선수들 빨리 운동장으로 내려와 주십시오. 61회 피구 선수 운동장으로 좀 내려와 주십시오.
개선문 앞에서 시행되고 있는 그 가족 달리기 상품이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참석만 하시면 상품이 나갑니다. 우리 가족을 대동하는 그 동문 여러분, 가족 달리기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사생대를 끝내신 그 가족 동문들 개선문 앞에서 가족 달리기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달려주십시오. 고재영 동문, 고재영 동문, 고재영 동문 본부석으로. B구장 고재영 동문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대규정상 우승물 때는 선배석입니다. 선배석.
자, 선수 교체.
B구장 72회 75회 게임 동문 두 사람.
아, 기수별로.
김광석.
너무 앞에 가 있다. 아이고. 잘 뛴다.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65회 경남 2부 65회 우승입니다. 노재영 사장님, 시구장 노재영 사장님, 시간 응수해가지고 게임 진행해주세요. 빨리 뛰세요. 자, 1번 문제, 쉬운 문제부터 가겠습니다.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나무는 나이테가 없다. 맞으면 오른쪽, 저쪽, 틀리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열대지방에 자라는 나무에는 나이테가 없다. 맞으면 반대쪽. 자, 문제 결정합니다. 5, 4, 3, 2, 1. 결정하셨습니까? 줄을 던져주세요. 자, 조금씩 줄에서 떨어져 주십시오. 3m 양쪽으로 조금 기다려주세요. 맞은 쪽 이쪽입니다. 틀린 쪽 이쪽. 최종 결정하셨죠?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보신 이쪽이 탈락입니다.
자, 떨어지신 분들 들어가 주세요. 어떻게 7분 전에 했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많이 떨어집니까? 자, 탈락신 분들 빨리 들어가 주시고. 종합성적 발표. 장년부 우승 60회, 준우승 61회, 4위 62회, 중년 1부 우승 65회, 준우승 66회, 4위 64회, 중년 2부 우승 70회, 준우승 71회, 4위 69회, 청년 1부 우승 78회, 준우승 72회, 4위 73회, 청년 2부 우승 77회, 준우승 78회, 4위 79회. 이상으로 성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체육대회 경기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먼저 장년부 시상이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장년부의 내부 1, 2, 3 말고도.